전파 무기로 인한 신체적 외상, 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전파 무기의 실체와 그 영향. 최근 전파 무기에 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는 사람의 신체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그에 따른 신체적 외상 또한 우려되고 있습니다. 의학계 및 과학계에서 여러 사례가 보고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피해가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국한되지 않고 불특정 다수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사회의 조용한 위협. 전파 무기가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한 신체적 피해에 그치지 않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이들 기술은 정신적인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직 스토킹과 같은 괴롭힘의 형태로 결합되는 경우 피해자는 더욱 극심한 심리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고 나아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도의 일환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확산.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주변에서 느끼는 심리적 압박을 증가시키며 그 대상들이 범위가 넓어지는 진짜 위험을 내포합니다. 갑작스러운 불쾌한 속삭임이나 격렬한 조롱이 거리와 공원 그리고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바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으며 가해자들은 나와 전혀 무관한 이들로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갈수록 늘어나는 가해자의 수 그리고 그들이 행하는 무의식적인 행동들은 조직 스토킹 피해자에게 더욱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과 사회의 책임. 피해자는 깊은 스트레스와 불안에 시달리며 신체적 외상뿐 아니라 정신적 외상 또한 겪고 있습니다. 그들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전반적인 사회 구조의 문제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가해자들 역시 이와 같은 기술의 영향으로 조종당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 문제는 단순히 피해자와 가해자의 대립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